오늘 피피섬 1박 2일 2일째인데 오늘 떠나는 날이라 웬만하면 아침에 잘 안 움직이는데 오늘은 해변 하나라도 더 보려고 좀 일찍 나왔어요. 지금 8시인데 체크아웃을 해야 돼서 이따가, 그리고 오후에 배를 타고 넘어가서 좀 짧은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뭐 계획해 놓은 게 있으니까 빨리빨리 움직여서 하나라도 더 봐야죠. 이 제가 지금 가려놓은 곳은 롱비치라는 곳인데 숙소 혹은 그 선착장에서 한 30분 정도 걸려요. 선착장에서 출발하면 30분 조금 더 걸리겠다. 아무튼 그 정도 걸리는데 그래도 여기에서 좀 이쁜, 좀 예쁘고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해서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. 하나 지나면 이런 리조트가 나오는데 저기 위로 올라가면은 롱비치 가는 길이 있네요. 길이 안내됐어요. 이런 길을 쭉 올라가서 또 한참 올라가야겠죠. 이제는 더 올라가진 않고 이쪽 길 따라서 가면 되네요. 아침부터 덥네. 그리고 롱비치 가는 보트도 있대요. 보트는 100바트라고 하는 것 같은데 대략 3,800원 정도. 좀 걷기 싫으신 분은 보트 타시고 저처럼 걷거나 돈을 아끼고 싶으신 분은 걸어가시면 돼요. 경치 좋네. 네, 롱비치 가는 길을 제가 구글에서 봤을 때는 이 리조트 사이를 거쳐서 가는 걸로 나왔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이 해안가 쪽으로 이쪽에 있는 걸로 오시면은 길이 막 험하지도 않고 뭐 오르막이 많은 것도 아니니까 이쪽으로 오시는 게 좋겠다. 여기 갈림길이 나왔는데 여긴 안내판이 없네. 사람도 없어서 물어볼 수도 없고 이쪽 그래도 해안가 쪽 따라서 가볼게요. 다 온 줄 알았는데 여기는 바이킹 비치네. 바이킹 비치. 바이킹 비치는 아담하네. 저 길로 나와서 조금 더 앞으로 가면은 이런 또 오르막이 있네요. 여기로 가면 롱비치 나오겠지.
안내판이 돼 있는 데가 있고 안 돼 있는 데가 있어가지고 조금 헷갈릴 법하네. 근데 지도상으로 아직도 한참 남았는데 덥다. 하, 멀다 멀어. 이게 그냥 쭉 나 있는 길 30분이 아니라 좀 길을 헤매야 하니까 체감상 30분보다 더 걸리는 것 같네. 매옹이가 동행해주고 있어요. 동행해주는 거 맞지? 안 가네 이제. 롱비치는 위쪽, 바이킹 비치는 이쪽. 아까가 바이킹 비치가 아니었나 보네. 지도상으로는 바이킹 비치였는데. 롱비치는 여기 아래쪽. 어우, 길이 좀 험하네 여기는. 여기는 조금 내려가실 때 조심해야겠다. 여기 가는 거 맞아? 길이 왜 이래? 이런 밧줄도 있어. 와, 씨, 길이 다 괜찮았는데 여긴 좀 험하네요. 밧줄을 잡으시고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. 안전이. 와, 이제 다 왔나 보다. 드디어 롱비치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아, 여기 엄청 넓네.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수영하시는 분들도 계시네.
여기도 물 맑네. 에메랄드빛. 물은 맑다 진짜. 아침이라 좀 찬데 진짜 오늘 거의 빌린 수준인데. 한 분 들어오신다. 한 분 계시고 두 분, 네 명, 총 4명 있어요. 꽤 멀리 왔는데도 그렇게 깊지 않네. 바다에 안에도 돌이 많지 않아서 그냥 아쿠아슈즈 없어도 뭐 안쪽에 좀 오니까 돌멩이들이 좀 있네. 그래도 이 정도만 와도 좋네요. 아야베이는 운전하고 진짜 그 9시 빼면 안 되거든요. 이 이름이 진짜 유명한 이유가 있어요. 아침에 운전하자고 했는데 잘 물 바깥쪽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돌 위에 가시 같은 거에 박혀가지고 엄청 많이 박혔는데 제가 물속에서 좀 뺐거든요. 근데 뿌리 박힌 것도 있고 아직 남아있는 것도 있어서 좀 아프네. 숙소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큰일이네. 30분 어떻게 걸어가지? 지금 빨리 일단 가서 거기 가서 해결해야지 뭐 여기서는 해결이 안 되니까.
피피섬도 이제 마지막이구나. 피피섬도 아쉬우니까 한 번 더. 이 체어가, 비치 체어가 리조트 것 같은데 아침에 오니까 뭐 관리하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그냥 썼는데, 뭐 일찍 오시는 분들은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뭐 오후엔 모르겠다. 와보질 않아서. 물이라도 한 번 더 담그고 가야지. 다시 험난한 길을 돌아서 가겠습니다. 발이 아파서 조금 걱정인데 숙소 가서 빨리 가시 빼고 응급처치를 해야겠다. 피피타운으로 돌아갑니다. 이 험한 길을 다시 돌아서 가보겠습니다. 요 올라가는 길, 내려오는 길, 아까 처음에 내려왔던 길만 좀 조심하시면 그 외에는 그렇게 험한 길은 없으니까. 여기가 문제의 오르막길. 원래 발이 아파서 숙소 들어가려다가 걷다 보니까 또 발이 생각보다 안 아파서 가시 빼는 건 이따 빼고, 일단은 로달럼 해변이라고 선착장 근처에 있는 해변이 있거든요. 여기 그래도 보고는 가야지. 어제 저녁 때 왔는데 불꽃쇼 한다 그랬는데 그거는 관심 없어서 안 봤고, 여기는 이렇게 나무들이 있어서 그늘을 지어서 놀기 좋네. 발만 담그고 가야겠다. 여기도 물이 맑네. 피피섬은 전체적으로 다 물이 맑아요. 에메랄드빛 물이어서 다 물놀이 하기에 좋고, 여기보다는 롱비치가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. 조금 더. 근데 여기도 뭐 시간 없으신 분은 여기만 와도 충분하겠다. 여기도 물 깨끗하다. 저쪽 끝에는 저녁 때 불꽃놀이, 불꽃쇼 한대요. 불꽃쇼. 그래서 불놀이 한다니까, 불꽃쇼는 아니지, 불놀이지, 불놀이. 불놀이 한다니까 저녁 때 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여기는 접근성도 좋고 물도 맑은 편이고 롱비치가 조금 더 좋긴 한데 그래도 좋다. 여기도 좀 쉬었다 가야겠다.